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에서 AC와 그리고 DE가 평행하다고 했고, 그리고 ABC, 자, 요 넓이가 45, 그리고 좀 다른 색으로 할게요. ACE, 자, 이 넓이네요. 자, 이 넓이가 40이라고 할 때 결국에는 이 색칠된 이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이전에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에서 평행한 두 직선이 있죠. 평행한 두 직선이 있을 때, 평행할 때입니다. 자, 그럴 때 이 삼각형의 넓이와 선생님 삼각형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이 넓이를 공유하고 밑변을 공유하고 바로 이 삼각형 또는 이 삼각형 다 선생님 삼각형 3개, 4개를 그려볼까요? 얘네들의 넓이는 어떻습니까? 같죠. 밑변은 똑같고 높이가 모두 이 점선의 길이가 되니까 사실은 다 같은 넓이에요. 자, 이렇게 이 두 평행선이라고 했을 때 이것도 지금 평행선이에요. 그렇게 놔둔다면 이 밑변 AC를 공유하고 그리고 ADEU 삼각형과 그리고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습니까? 같게 되겠죠. 자, 같으면 어때요? 같으면 선생님이 지금 색칠한 요 넓이와 이 넓이 또한 같습니다. 이 나비 같은 요 모양이죠? 그냥 같은 넓이에서 똑같은 이 넓이를 빼는 거니까. 자, 결국 여기에 이 넓이가 같으니까, 이 두 넓이가 같으니까 여기에 쏙 요만큼을 선생님 집어넣어서 색칠을 다시 해볼게요. 그러면 우리가 처음 구해야 되는 이 주황색 빛의 사각형은, 요 사각형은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. 맞죠? 따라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것이 45, 그리고 요것이 40이라고 했어요. 둘이 더했을 때 85, 단위는 제곱센티미터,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